자, 와이랩이 간만에 매수세가 몰리면서 오늘 이십사 퍼센트나 급등을 만들어줬습니다. 상한가까지 못 간 건 아쉽긴 하지만 지금의 상승이 심상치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일 건지 이번 영상 통해서 알아볼 건데요. 일단 지금의 모습을 보시면 기존에 갭상승으로 뛰었다가 음봉으로 만들고 다시 한번 떨어지나 싶었는데 오늘 또다시 매수세가 몰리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자, 오늘 어떤 뉴스가 나왔습니까? 자, 그동안 중국에서 한한령을 내리면서 이 K 콘텐츠에 대한 소비가 중국에서는 대폭 줄어들 수밖에 없었는데 이르면 오월에 모두 해제가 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 콘텐츠 사업에 대한 실적 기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뭐 와이랩을 비롯해서 뭐 다른 엔터주라든가 게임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와이랩 같은 경우에는 이 웹툰 콘텐츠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보니까 이 수혜를 톡톡히 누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중국의 시장이 큰 만큼 앞으로 와이랩도 크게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상황에서 우리가 기술적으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 아니 뭐 호재는 호재고 아직까지 실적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은 이런 테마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우리가 기술적으로 매매 타점을 잡아가야 될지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올라간다라고 해서 오늘 이십사 퍼센트나 올라갔는데 뭐 앞으로 계속 오르겠지 이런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기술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고 나와야 될지 이런 것들을 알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실적으로 이어진 게 아니니까 테마이다 보니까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한계가 나올 거고, 그런 구간들을 잡아내서 진짜 실적으로 돌아서고 나면은 물론 급등이 나오겠지만 그 전까지는 차트를 만들어가는 과정들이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매물들도 있을 거고 이 물량들로 인해서 주가가 밀리는 구간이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가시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기존에도 지속적으로 반등이 한 번씩 나오긴 했는데, 자, 이 구간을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기존에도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다가 밀렸던 이유가 결국에 여기 있는 물량들 때문에, 물려있는 매물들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던 건데, 지금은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매물대가 어디 있는지, 그 다음에 물량들이 많이 나올 만한 구간이 어디인지 미리부터 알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도 빠르게 대응을 할 필요가 있는 게, 여기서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주고 이 물량들에 의해서 주가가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매수 타점 잡고 매도 타점 잡고 해 나가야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타점들을 영상을 통해서 모두 공유드리고 있는데, 혹시나 제가 말씀드리는 게 좀 어렵다, 아니면 잘 못 따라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와이랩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런 내용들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자, 우리가 차트를 자세하게 돌 필요가 있는데, 자, 기존에 물량들이 있을 만한 구간, 일단 여기에서 상당 부분 거래가 되었기 때문에 물량이 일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물량들이 조금 있는데 많진 않을 거다. 그러니까 기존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물렸던 사람들에 비해서 많은 물량들은 아닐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로 밀릴 만한 구간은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을 했던 이때 시점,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가격을 좀 더 그어본다라고 하면은 뭐 대략적으로 봤을 때 팔천 원 부근, 여기까지는 그래도 충분히 올라가 줄 만한 여력이 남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또 타점을 다시 한번 잡아가야 되는 건데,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우리가 여기까지는 바라보되 그 이상으로 넘어갔을 때 어떤 신호를 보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제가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다만 여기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확신할 수 있는 부분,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타점들만 잘 따라오시더라도 충분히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 태성이라는 종목도 보시면, 자, 이때 당시에 엔캐리 트레이드 현상이 나오면서 주가가 미친 듯이 떨어졌었는데, 자, 이때 갑작스럽게 매수세가 급하게 들어오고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면서, 아, 여기서 또다시 큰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 싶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때 타점으로 바로 매수 신호를 드렸고, 그렇게 해서 태성을 팔월 육일에 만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리고 일 차 매도가는 세력들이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고 나면은 분명히 두 배 이상의 수익은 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만 원 이상으로 일 차 매도가를 잡은 다음에 이 차 매도가는 별도로 안내를 해드렸는데, 그러니까 이날을 타점으로 매수에 들어가서 그 뒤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만 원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나니까 주가가 갑자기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흔들어 줄 때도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보면서 일단 수익을 확보해 두면은 이 구간에서 버티는 것도 불안하지 않단 말이에요. 왜냐? 여기서 샀기 때문에 이 구간을 조금 흔들어 주더라도 더 견딜 수 있는 거고, 그렇게 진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 주식을 보유한 다음에 사만 원까지도 우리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 매도에서 두 배 수익을 얻고 이 차 매도에서 네 배 수익을 얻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는 과정 속에서 이 재료 분석도 확실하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과연 이 종목이 더 올라갈 만한 재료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 나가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좀 더 수익률이 좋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안정되게 매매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시월 칠일에 장이 시작하기 전에 매수가 오만 원 이하로 잡아드렸고 매도가를 십만 원 이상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이날을 기점으로 매수에 들어간 다음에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올라간 다음에 떠드는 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미리 자리를 잡고 기다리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수익을 마음 졸이지 않고 안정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러한 매매 타점들 계속 공유 드릴 겁니다. 자, 저와 함께 이러한 매매를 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 매매 타점들 전부 다 공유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런 기회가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우리가 구분하지 않고 일단은 이런 수익들은 챙겨가야 되잖아요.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이런 종목들로 인해서 그 손해를 메꿔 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원금 회복을 넘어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올 거라는 거죠. 시장이 아무리 안 좋아도 우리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그 기회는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가지 종목들을 분석하는 사람들이 챙겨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미 이러한 종목들은 저는 리스트를 해놨고, 이러한 종목들이 매수 타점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종목들을 공유 드림으로써 실제적으로 수익을 보고, 그렇게 수익을 보다 보면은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러한 타점들을 공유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도 주식 초보 시절 때 여러분처럼 이렇게 힘든 시간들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이렇게 전업 투자를 하면서도 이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저희 구독자분들만큼은 수익을 챙겨갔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종목들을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쌓이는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도 쌓이게 되면서 제 채널도 여러분들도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자, 그렇다면 이 팔천 원 구간을 뚫고 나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일단 여기 구간에 도달하고 나면은 이 물량들에서 약간의 조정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은 조정을 거치지 않을 거고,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육천 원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저항선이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뀌는 거죠. 그렇게 지지를 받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기존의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하락할 때 상당한 물량들이 나왔었는데, 자, 이거를 좀 더 우리가 큰 그림으로 보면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여기에요. 여기 만 육천 원 이상은 올라가야지 물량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죠. 하지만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상당히 거리가 있기 때문에 당장에 팔천 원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도 두 배잖아요. 그래서 단숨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렇게 만 이천 원 부근이라던가 이런 구간에서 조금씩 조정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단기간 상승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추가적으로 들어간 데 있어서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별로 조정이 나올 거니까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물려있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올라온 것을 기다린 다음에 겨우 본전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수익으로 전환을 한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많은 돈을 벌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드리고 있고, 저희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이 상당히 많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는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면서 이런 기회들 놓치지 말고 모두 다 수익으로 챙겨 가셨으면 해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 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이천이십오 년 세배 폭등 주요 테마 종목인데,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것인가? 그 예측을 봤을 때 지금 월가에서는 이 에이아이 파티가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에 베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현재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로보택시 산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시장을 위해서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가 되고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매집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도 테슬라 로보택시의 수혜주가 어떤 것인지 그 옥석을 가려봤고, 그리고 이 기업이 현재 에이아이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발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개발한다고 적자만 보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기술 개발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진입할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최소 세 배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퀴즈에 참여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시라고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모아 가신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수급이 꼬일까봐 제가 딱 이백 분한테만 이 종목을 드릴 거고, 이백 분이 마감된 다음에는 뭐 아쉽지만 이 종목을 공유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폭등하기 전까지 딱 이백 분만 받을 거니까 늦지 않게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